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엔요입니다. 네, 오늘 알려드릴 캐릭터는 베지터. 베지터는 이렇게 조금 초사이어인 오공과 블랙오공에 비해서 리치는 짧은데 대신에 장점이 뭐가 있느냐, 리치가 짧은 대신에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. 메인으로 쓸 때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트킥이 점프한다는 특성을 이용해서 조금 더 많은 심리전을 걸 수 있어요. 이렇게 적상태 설정, 여기 가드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시로 상대방 가드를 붙여놓고 이를 이용해서 다시 중단을 통해 가드를 뚫어버린다던가, 아니면은 개막 제트킥이 좀 악명 높거든요. 그러니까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하고 개막 제트킥 이후에 상대방을 콤보를 넣어준다던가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초사이어인 오공과는 다르게 이 커맨드기가 낙법 불가를 유도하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질질 끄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한 박자 빠르게 일어나요. 조금 다른 형태의 낙법 불가로 되기 때문에 기상심리전을 원활하게 걸 수는 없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물론 이렇게 벽에서는 기상심리전이 먹혀요. 근데 벽이 아닌 데서는 이렇게 기상심리전을 걸어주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너무 멀리 날려버리기 때문에 벽이 아닌 이상 크게 심리전을 걸 수가 없는 그런 캐릭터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대강 알아봤으니 뭘 설명해 드려야 되냐. 일단은 어시스트계의 황제예요. 어시스트계의 진짜 꿈과 희망이었었지만 지금은 앞밥용으로는 크게 좋은 평가를 받진 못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어시스트 계열의 꿈과 희망, 모든 어시스트 콤보의 시작점. 상대방한테 이런 말도 안 되는 다시 <laughs> 아, 삑사리 나네.
상대방한테 이런 말도 안 되는 콤보를 먹일 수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이 체인지가 체인지가 뭔데 저렇게 홀드감이시지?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이 체인지의 경우에는 이 굴드를 통해서 확정적으로 할 수 있는데, 굴드가 아닌 다른 히트로 붙여놓고 쓴다고 해도 맞진 않습니다. 무조건 이렇게 굴드로 붙여놓고 써야지만 가능한 콤보인데, 이런 말도 안 되는 콤보를 가능, 쉽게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베지터입니다. 또 베지터의 장점이라면은 베지터는 이렇게 vanishing을 잡아줘요. vanishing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기탄이 기탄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시야를 좀 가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저것보다 더 폭발 판정이 커가지고 정말 못 같았는데 지금은 좀 나아진 거예요. 자, 그럼 베지터 개인 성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텐데, 베지터는 짧은 리치를 가지고 있는 대신에 이렇게 러쉬기인 뭐라고 해야 되지? 제트킥! 제트킥과 그 다음에 승용, 무적 승용기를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기탄의 연사 속도가 빠릅니다. 그리고 특수기는 모두 다 기탄 단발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르기용으로 쓴다기보다는 상대방에게, 아이고 실수, 콤보용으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. 베지터의 특성을 가장 잘 살린 특수기라고 생각을 해요, 이 특수기를. 자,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, 공중삼필이 돼요. 공중삼필이 되고, 이 무적기는 대부분의 캐릭터가 지상에서밖에 못 쓰는데 베지터만이 이제 곧 나올 쿨라와 같이, 쿨라와 같이 공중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공중발동이 뭐가 메리트가 되느냐, 니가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.
자, 이렇게 상대방한테 기탄을 뿌리면서 어, 왜 알아? 빨리 와. 이렇게 상대방에게 보고 초대시를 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공중승용이 정말 좀 사악해요. 베지터 이거 니가 와. 베지터 니가 와 플레이를 할 수 있고 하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고, 그 다음에 이 러시기를 이용한 상대방에게 체력적인 압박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베지터는 조금 공격적인 캐릭터입니다. 근데 메인으로 쓰기에 단점이 뭐냐? 어시스트가 너무 좋아요. 저는 말도 안 되는 지속시간과 말도 안 되는 연사 속도와 말도 안 되는 각도, 이게 세 가지가 시너지가 돼가지고 메인으로 쓸 때보다는 일단은 앵커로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. 그리고 베지트, 베지터를 이용한 어시스트 콤보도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막 베지터 사용해가지고 아무튼 좋음, 아무튼 좋음. 그리고 이 파랑이 베지터는 뭐 파랑이 베지터 자체로 설명은 나중에 드릴 테니까. 자, 그러면은 베지터의 이제 이 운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아까 전에도 설명했다시피 제트킥을 이용해서 점프 상태로 본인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중단 걸어주기, 아니면은 이 약을 이용해서, 이거는 많이 쓸 일이 없지만 이 극강화를 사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을 거예요. 이걸 가지고 패턴을 만들기도 좀 그렇고, 하나의 장점이 있다면 이렇게 상대방 뒤로 넘어가면은 역가드가 되긴 하는데 뒤로 넘어가도 상대방이 금방 보기 때문에 크게 뭐 거시긴 하지 않아요. 또 장점이 있다면은 이 중과 약이, 공중 중과 약이 리치가 정말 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한테 역가드를 요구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예요. 역가드 안 막아? 안 막아? 빨리 막아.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압박을 많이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, 또 이 약, 공중약이 길다 보니까, 아이고 실수. 베니시를 왜 안 쳤지?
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콤보를 넣어줄 수 있는, 이거 허치고 그 다음에 약약약이 가능한 그런 정도의 리치이기 때문에 이 약을 이용해서 상대방한테 압박도 많이 넣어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말도 안 되는 판정을 이용해서 역가드를 유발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 니가이 플레이를 요구하면서 자신은 무적이, 무적을 이용한 판정 싸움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자, 이제 베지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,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베지터의 콤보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사이어인 기본 콤보에서 이 친구도 변형된 게 얼마 없어요. 이렇게 vanishing을 이용한 vanishing 콤보도 있지만 이건 연습을 많이 필요해요. 혹은 일단 사이어인 기본 콤보에서 빅뱅 어택, 벽에서 아이고 벽에서 기탄 연사를 이용한 기수구 콤보, 이렇게 있겠네요. 또 베지터의 그 제트킥을 이용한 sparking 콤보도 존재하고, 이런 식으로 콤보 루트가 많이는 없지만 생각보다 강력한 콤보 루트가 꽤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vanishing을 건질 수 있다던가 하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베지터를 오늘 알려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로 알아볼 텐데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어, 누구 해야 되지? <laughs> 아무튼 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네요. 청년호반에 대해서 아마 설명을 해드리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드래곤볼 파이터즈 베지터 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